제가 저때 티비에서 전자빔을 얘기를 하면서 하나 이렇게 사진이다 그러면 그것을 백 개 단위로 쪼개든지 천 개 단위로 쪼개든지 신호를 아, 그, 그 신호선이 있잖아요. 이렇게 에이사 레이더다 그러면 주파수, 그 다음에 여기서 전기적 신호를 보낼 수도 있지만은 그렇죠, 정보적 신호를 보낼 수도 있습니다. 광섬유 자체를 서로 이렇게 두께가 틀린 광섬유로 만들어서 파장으로 만들어서 일종의 주파수 형태로 만들어 놓을 수가 있고요. 그걸 통해서 서로 같은, 음, 같은 굵기에 같은 광섬유를 통해 무선 통신을 할 수 있습니다. 유선으로도 할 수 있지만은 일종의 전기적 전환 장치가 없이 파동은 파동끼리 연결하면 서로 연결이 살짝 전금, 저는 약한 전류만 걸어주면 그쪽으로 연결이 됩니다. 어, 태양빛을, 태양전지를 약한 전력을 좀 걸어, 걸어주면 그쪽으로 연결되듯이 이쪽으로 어, 연결을 시켜줄 수 있습니다. 그 옆에 뭐 광섬유하고 따로 이렇게 그쪽으로 해서 유도를 시켜주면 되는 거니까요. 그 다음에 그 이 광섬유 자체도 광입자로 만들어 놓을 수도 있고요. 섬유 이렇게 굵기가 틀린 것으로 만들어 사실상 정보적 신호 도선이 되겠죠. 예, 그런, 그런 식으로 만들어도 되고, 광섬유를 덩어리로 크게 표면만 이렇게 박막 형식으로 광입자를 이렇게 만들어 놓을 수도 있고, 아예 덩어리를 그냥 통째로 그냥 덩어리로 어, 빌딩처럼 <laughs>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덩어리로 만들어 갖고 여기다가 하나하나 이렇게 층층이 층층이 이렇게 기록해 놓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이해가 가시죠? 정보적 저장이 가능한 형태로 이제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때는 이제 이런 광섬유 판이 있다 그러면 그 판을 수없이 배치해 가지고 이런 식으로 딱 통째로 빌딩처럼 만들어 갖고 들어간다. 이거는 뭐 광은 이렇게 발열이 없으니까요. 이게 그런 식으로 만드셔도 된다. 대규모 저장 장치가 되겠죠. 신호적 저장. 티비에서 전자빔 얘기하듯이 하나의 사진을 백 개, 천 개로 쪼갰다 그러면 그 하나하나를 파일로 만들어야 되고, 파일에 이렇게 여행과 관련된 전체 파일 사진이다 그러면 하나하나 파일에 이렇게 일, 이, 삼을 집어넣고 전체 파일을 관리하기, 인터넷 검색할 때 검색하기 쉽게 그렇게 만들어주면 됩니다. 내가 그걸 쳐도 되고, 컴퓨터가 여행이라는 단어를 쳐주면 일, 이, 삼이다 그래서 전체를 찾아주든지 이런 방식으로 해서 하나의 사진을 쪼개가지고 이렇게 하나의 파트, 그렇죠. 하나하나 주파수 파형처럼 만들어 갖고 파일로 저장을 해도 된다. 각각의 이렇게 주파수를 통해서 할 수 있다. 그것은 주파수 저의 묶음, 비밀 조합, 이렇게 그 서로 파형이 틀린 주파수를 각각 만들 수가 있으며, 수없이 무선 장치 안에서 반도체나 이렇게 뭐 스마트폰, 작은 기기 안에서도, 컴퓨터 안에서도 무선 신호를 서로 다른 주파수로서 무선 통신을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전기적 저장도 이런 식으로 가고 제 방식의 금속 소재로 전기적 저장이 가능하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일종의 그것이 이제 반도체가 되면서 대규모 저장 장치가 되면서 전기적 저장도 가능하고 신호도 저장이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나 뭐 그 광, 광통신을 할 수 있는데 뭐하러 어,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건 필요를 따라 회사 필요를 따라 다 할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콘덴서가 될 수도 있고, 다이오드가 될 수도 있고 트랜지스터가 될 수도 있고 배터리가 될 수도 있고 자동차 배터리도 되고 얼마든지 이게 철로 만들어도 되고 서로 입자 굵기만 틀리게 해서 하나의 도선을 형성하게 왔다 갔다 이제 교류하는 식으로 제 평균 이론에 따라서 모든 만물은 서로 평균하는 그런 원리가 있다. 서로 이렇게 피복을 입혀주거나 경계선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아니면 유리병에 딱 가둬놓은 거 서로 교류할 수 없게 만들어지면 이게 안 이루어지만은 서로 교류할 수 있게 딱 붙여놓거나 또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서로 교류할 수 있고 그 정도를 정할 수 있다. 거리를 거리를 정해서 어, 교류의 정도를 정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앞으로 모든 정보가 저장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어떤 뭐 내가 그 구리 박막을 입혔든 어쨌든 간에 제 기술을 거기다 사용을 하시면은 뭐 제 기술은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전부 다 서로 연계가 돼 있어서 연계가 돼 있는데 <laughs> 기술 전체가 거기 들어갈 리가 없고 어느 누구도 이건 얘기를 할 수가 없었던 그런 제 파동의 기술이며 신호적 저장, 광신호로서 저장하는 것, 그것도 파동으로 들어가고 빛이 파동이어서 영화 필름처럼 이렇게 찍듯이 그런 식으로 정보도 저장하고 그렇게 합니다. 전세계 특허가 되겠습니다. 전세계 지적재산권, 지적재산권이 아니라 페이스북, 유튜브, 미국이 한 시키는지 봅시다.